아니, 윤석열 후보와 저, 저는 이제 같이 이제 같은 대학 동기로서 처음에 이, 이 공부를 같이 시작을 했는데, 제가 먼저 검사 생활을 시작을 하고 한, 어, 팔 년 정도 후에 이 친구가 이제 늦깎이로 검사가 된 거죠. 첫 발령을 받은 게 또 마침 제가 근무하는 곳으로 또 이렇게 발령이 났고, 그래서 제가 어쨌든, 아, 소위 연착륙을 위해서 신경을 많이 썼던 것이 엊그제 같습니다. 뭐 최근까지 검찰총장을 지낸 거에서 보듯이 정말로 훌륭하게, 에, 자기의 원칙과 소신을 지켜가면서 또 자기의 주특기를 잘 살려서 참, 어, 멋있게, 에, 의미 있게 검사 생활을 했다, 이렇게 총평을 하고 싶습니다. 제 입장에서 솔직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친구는 정말 한 이 년 전까지, 즉 검찰총장에 가기 전까지, 또 총장에 가서도 적어도, 어, 초반부까지는 이 친구가 정치할 생각은 저는 없었다고 단언을 합니다. 우리가 어, 어떤, 어, 어떤 직책을 가지고 있다 보면 정치라는 현상에 대해서 관심 자체를 안 가질 수는 없겠지만, 내가 정치를 한다, 내가 선거에 뛰어든다는 것은 별개 문제잖아요. 그런 점에서 본다면 윤석열 후보는 사실은 그냥, 어, 법조인으로서, 검사로서, 검찰총장으로서, 어, 이 전념을 하려고 했던 것인데, 시절이, 상황이, 또 이 정치권의 그 몇몇 어떤 그 별난 현상들이 이를테면 윤 후보를 정치를 하게끔, 하지 않으면 안 되게끔 만든 그런 측면, 시대가 낳은, 어, 그런 현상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지금 현 정권의 그 소위 반법치, 예, 또 말은 민주를 늘 이렇게 얘기하지만 매우 비민주적인 여러 가지 제도 운영, 또 온 국민의 대통령이 되겠다고 하고서는 막상 정말, 어, 내 편만 이렇게 챙기고 내 편만 바라보는 그런 편향된 그런 여러 가지 정책들, 또 정치적 어떤 그 액션들이.
이 윤석열 후보에게 이 선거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낯선 신천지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올곧은 생각과 원칙만으로 되느냐, 그것은 그대로 중요하지만 한편으로 선거라는 이 게임에서 이렇게 만나는 경쟁자들, 또 일반 유권자들과의 스킨십, 이런 부분에서 정말 새로운 경험인데, 이 경험을 하려면 사실은 좀 시간이 걸려요. 윤 후보 앞에 놓인 현실은 단 육 개월, 뭐 칠 개월, 윤 후보에게 다음이 있겠습니까? 저는 없다고 봅니다. 말하자면 모든 승부를 걸어야 하는 시기입니다. 이 짧은 시간에 정말 시행착오도 또 어떠한 그, 어, 일단 오판, 또 상황에 있어서 어떤 mistake, 이런 부분들을 자꾸 범할 시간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촉박한 시간이잖아요. 그런 점에서 좀 많이 걱정은 됩니다만, 이 상황 적응력 또 판단력이 어, 또, 어, 상당하고, 또 여러 가지 지금 놓인 형세가 아, 이 정권을 아, 교체해야 된다는 또 그런 여론들이 저는 아, 과반수 이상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아, 그런 지지층의 어떤 그런 어, 아주 열, 열성이 이 후보에게 경험은 부족하다 할지라도 그런 저런 부분들을 많이 보완해 주면 해낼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아, 윤석열 후보에게도 물론 부족하고 보완해야 될 부분이 아, 한편으로 많지만 기본적으로는 어떤 당당한 어떤 그런 소신과 또 어떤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에, 그 어떤 뚝심, 배짱, 우리가 지켜보지 않았습니까? 결국 윤 후보가 여러 가지 지금 정치권에 맞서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또 그 과정에서 검찰개혁이라고 하는 구실로 사실은 후보의 권한과 역할을 다 자르고 묶고 또 그 검찰을 완전히 소위 초토화하는 그러한 속에서도 또 거기에 소위 굴하지 않고 자기의 어떤 할 말은 하는, 그거에 이제 국민들이 많이 좀 아, 이렇게 열광하지 않나 이렇게 싶어요. 그것만으로 지도자가 될 수 있느냐 하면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어, 국민들과의 어떤 그 좀 가까운 거리에서 목소리도 듣고 말이죠. 스킨십도 하고. 이 문 대통령이 전임 박근혜 대통령이 소통 부재를 그렇게 많이 이 비난을 했던 것을 지금도 기억합니다. 저는 문 대통령은 과연 어느 만큼 국민들과 소통 노력을 했느냐, 어느 만큼 국민들과 스킨십을 하려고 했느냐, 이런 점에 대해서는 저는 극히 회의적입니다. 앞으로 윤석열 후보는 저는 그런 점에서는 굉장히 소탈하고 국민들과의 거리를 좁히는 그런 부분에서는 저는 어느 역대 대통령 후보, 역대 대통령과는 차별화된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윤 후보가 단정적으로 그런 표현을 쓰지 않았지만 제가 지켜보고 또 한편으로 저의 어떤 생각을 좀 담아서 말씀을 어, 할 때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결국 국민의힘과 같이 가야 된다 그랬습니다. 이 우리나라는 이 양당 구조에서 결국은 아, 이 선거를 치르게 되는데 백여 명의 의원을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 제일 야당을 어, 윤 후보 입장에서 아무런 세력 기반 없이 이제 막 정치를 시작하는 입장에서 국민의힘과 거리를 두고 제삼의 세력, 제삼의 당을 만들거나 거기에 힘을 구한다. 이것은 사실 생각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요. 그런 점에서 국민의 힘을 얻고 또 손잡고 할 수 하는 것은 저는 필연이고, 다만 시기에 있어서 이제 그것이 언제가 될 것이냐. 왜냐하면 국민의힘이 보수를 대변하는 입장에서 윤 후보는 보수보다는 약간 개혁 보수, 중도까지 흡수할 수 있는 그런 확장성을 생각하고 이제 정치를 시작하는 입장에서 본다 하면 좀 그러한 광폭 행보를 통해서 좀 세력을 좀 더 이렇게 확장을 해서 국민의 힘과 손을 잡겠다 하는 점에서 좀 시기를 늦춰왔던 것인데, 실제로 한 달여 동안 이제 국민의 목소리를 듣다 보니 많은 분들께서 지금 국민의힘은 작년 국민의힘과 다르고 금년 초 국민의힘과 다르고 이 사칠 보궐선거를 마치고 전당대회 이준석 대표가 뽑힌 이 현재의 국민의힘은 말하자면 국민들로부터 이제 대선을 앞두고 상당한 인기와 지지를 받고 있으니 하루빨리 여기 들어가서 해야 된다는 그 목소리가 높았던 것을 후보는 아마 좀 앞당긴 것 같고요. 지금 윤 후보에게는 뭐 다 어려운 상대라고 봅니다. 다시 말하면 기존의 정치권에 있던 분들과 이제 막 정치를 시작한 윤 후보 입장에서, 그러니까 어떤 특정인보다는 지금 기존의 기성 정치인들, 또 그 중에는 또 대통령 또 선거에 한번 출마도 했던 홍준표 후보나 유승민 후보 같은 그야말로 백전노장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 전체와의 그런 어, 이 경쟁이 예, 참 다 어려운데, 어려움 속에서 결국 그분들의 나중에 또 이 후보가 되었을 때
또 같이 하셔야 되는.
같이 해야 되는 문제가 또 있기 때문에 그러한 완급의 조절, 소위 그 공방 과정에서 자칫 말 실수가 나오면 또 거기에 또 사람이 또 서운해질 수 있는 문제지 않습니까? 하여튼 그런 부분에 대한 여러 가지 복합적인 어, 이 어려움을 이겨내야 되는 것이지, 특정인 누가 어려운 상태다 이거보다는 다 어렵다면 어려운 분들입니다. 그래서 제일 마음이 쓰린 부분이 사실 이 최재형 후보가 이렇게 정치에 투신한 부분입니다. 같이 일을 할 기회는 전혀 없었습니다만, 그렇지만 저는 그분의 그 훌륭한 살아온 삶에 대해서도 잘 알고, 그런 분을 우리가 선배 법조인으로 갖고 있다는 것이 정말로 아주 감사할 정도인데, 왜 저분이 저 험한 가시밭길 같은 진흙탕 같은 정치판에 왜 뛰어들었을까 생각하면 개인적인 이 안쓰러움이 있고요. 윤석열 후보도 정치를 계속 생각해왔던 사람이 아니다 이겁니다. 이 정권이 하도 어떻게 보면 워낙 우리의 상식과 적어도 공정의 관념에서 벗어난 일을 하니까 어떻게 보면 어쩔 수 없이 나서서 흙탕물에 지금 뛰어든 상황, 상황이라고 저는 이해합니다. 이 정권의 초반에 적폐 수사 등등으로 인해서 전 정권의 그런 여러 가지 수사에 상당한 책임이 있지 않느냐, 그 점에 대해서 어, 지금 불만을 갖는 우리 보수 우파의 일, 이 세력이 분명히 있습니다. 혹시 윤 후보의 대체제로서, 윤 후보가 낙마했을 때 어떤 대안으로서 이렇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한편으로 이해는 가나 지금 상황은 우리 보수 우파 유권자들도 그러한 개인적인 그 원망을 넘어선 더 대성적으로 이 대한민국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기 위해서 윤 후보가 정권과 싸워야 된다는 생각을 지금 많이 하고 계신 상황에서 결론적으로 어떤 상처를 받거나 괜히 <laughs> 후회되는 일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개인적으로는 합니다. 지금 이 시대가 요구하는 대통령 후보, 정치인으로서의 그런 투사형 정치인으로 본다면 <clears throat> 좀 그런 안타까움이 있다는 거죠.